Yo, come on! 여러분, 제가 사이보그 나눔한다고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그 영상 조회수가 지금 600이 넘었기 때문에 아마 600명 이상의 시청자분이 제 영상을 봤을 겁니다. 물론 그 중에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안 봐서 어떤 나눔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막 갑자기 댓글에 구독했어요, 뭐 좋아요 했어요, 막 이러면서 올리시는데 제 영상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구독해달라, 좋아요 해달라 그런 말이 없어요. 그 이벤트 참여 조건이 그게 아닙니다. 제 이벤트 참여 조건은 꾸깡파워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 시크릿, 이 꾸깡 코드입니다. 꾸깡 코드. 꾸깡 코드를 저를 만났을 때 외치면은 준다는 내용이었거든요. <laughs> 자, 아무튼 지금 600명 이상이 보셨으니까 제가 진짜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자, 과연 영상을 보신 분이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게임 접속합니다. 자, 일단은 야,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돌아다녀 보겠어요. 자, 과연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을까요? 좋아, 좋아. 자, 꾸깡의 캐릭터가 이 초록색이라 눈에 확 잘 띄어서 알아보는 사람은 많을 겁니다. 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저기요, 저기요, 저 꾸깡인데요. 이 사이보그 드립니다. 제 목소리가 안 들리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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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돌아다니는 복권입니다. 돌아다니는 복권. 자, 복권 코드만 외치세요. 꾸깡 파워 스폰지밥 디펜스, 아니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 시크릿, 그것만 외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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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서버 사람이 없나? 저기요, 저기요, 헤이 맨. 오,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오, 와, 오, 디테일 좋은데 이거 여기 로블록스 캐릭터 가방이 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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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저를, 자, 꾸깡, 꾸깡, 꾸깡 사이보그. 뭐야 여기 캐릭터 뭐야 이거. 4명 다 똑같이 생겼어. 자, 따다다다. 저 혹시 저를 아시나요? 자, 외쳐라, 외쳐. 꾸깡 파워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를 외쳐. 뭐야, 초록인간이다. 야, 초록인간, 초록인간 너 뭐야? 근데 형제 신기하네. 이 초록색으로. 오, 뭐야, 뭐야, 초록인간 뭐야 이거. 와, 와, 형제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아니 저 스킨으로 뭐 나왔어요? 왜 똑같이 생겼어 두 명 다? 어떻게 된 거야?
자, 오, 쌍둥이 얘네 뭐야? 뭐야? 야, 나를 형으로 모셔라. <laughs> 똑같이 생겼어 얘네. 저 아이디도 똑같은데? 얘 뭐야 이거? 27, 레벨 27이고 둘이 이거 뭐야? 똑같이 맞췄구만. 응? 이 녀석들 대단한 녀석들이야. 붕붕붕붕붕붕 뻥뻥뻥뻥 짱짱짱짱짱. 여기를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서 다른 서버로 옮기겠습니다. 자, 다른 서버 왔고요. Hey hey hey, 여기 꾸깡 사이보그가 왔습니다. 꾸깡 산타요, 꾸깡 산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뭐야? 오, 여기도 초록인간, 초록인간. 아니, 초록인간 왜 이렇게 많아? 저기요. 저 음료수 하나 먹을까? 깍깍깍 콜라. 맛있구만. 잠깐만, 나 꾸깡이야. 여러분, 여러분, 꾸깡 파워 스폰지밥 타워디펜스. 꾸깡 파워 외치세요, 외치세요. 혹시 저를 아시나요? 야, 야, 사이보그 나눔, 사이보그 나눔. 내 사이보그 이거 사이드킥 달린 이 사이보그를 드릴게요. 와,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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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깡 파워, 꾸깡 파워, 저를 아시나요? 저를 아시냐고요? 와. 자, 여기도 없어요. 서버 옮길게요. 좋아, 세 번째 서버 let's go. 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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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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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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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깡 파워, 이 꾸깡 파워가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좀 밤이라서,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서 이거 나눔 이벤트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야, 저를 모르시나요? 아, 이 꾸깡이 더 유명해져가지고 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야지 빨리빨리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아. 야, 나 꾸깡 파워라고. 꾸깡 파워, 꾸깡 파워맨. 저 모르세요? 오케이. 저 모르세요? 아우, 저 모르시냐고요. 야야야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바나나인가? 야, 바나나, 바나나, 야, 바나나, 야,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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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혹시 저를 아시나요? 아, 제발, 제발, 꾸깡, 꾸깡, 꾸깡. 저 아시나요? 왜? 저 아시냐고요? Hey man, hey man. 자, 서버 옮기겠습니다. 네 번째 서버 옮기기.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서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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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혹시 꾸깡 코드 아시는 분? 꾸깡 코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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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hey, hey, hey. Hey, hey, 왔어, 왔어. Hey, 왔어. Hey, 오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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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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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꾸깡, 꾸깡, 꾸깡 코드 아는 사람 없어? Hey, hey, hey. Hey, man. Hey, man, hey, man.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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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야. 야, 아, 자자자자, 자자. 저기요, 저기요. 야! 오케이, 다섯 번째 서버로 갑니다. Let's go. 다섯 번째 서버. 다른 서버겠죠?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좀, 좋아. 왠지 느낌이, 꾸깡 코드 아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인 보여요. 일단 한국인 보여. 오케이, 오케이. 자자자자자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국인 앞에서. 오, 자자자자자. 자, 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저기요. 꾸깡 코드 모르세요? 꾸깡 코드. Hey, hey, hey. Hey. 아, 다들 뭐 하고 있는 거야? 다들 뭐 하고 있어? 야. 어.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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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호이, 호이, 호이. 호이, 호이. 자, 핸즈 뽑고 삭제돼서, 삭제가 됐다고요? 너무 슬픈 일이야. Hey, 아, 여기 한국인 있었는데 꾸깡 코드를 몰라가지고 아는 분들이 없어서 아쉽게도, 짱구다. 아쉽게도 못 받아가십니다. 저기요, 저기요. 야! 다른 서버 가자. 아, 이거 여섯 번째인가 이번에? <laughs> 자, 서버 탐험이네. 서버 탐험. 오케이, 다른 서버죠 여기. 오케이, hi hi. 좋아, 앞에서 얼쩡거리기. 오케이, 오케이. 자, come on, come on, come on. 허, 허, 허. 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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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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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왔어. 왔어.
또 다른 서버. 자, 가자. 자, 같은 서버 아니죠? 오케이, 가자, 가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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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오호호호, 뭐야. 내 형제. Bro. My brother. My brother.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 안녕. 아니, 초록인간이 되게 많네. 어? 나중에 이게 초록인간 패밀리, 어? 꾸깡 패밀리 하나 만나. <laughs> 안녕. 아, 뭔가 반가워요. 예, 초록인간 만나면. Hey man. Hey bro. Hey bro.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자, 꾸깡 코드 아는 분, 꾸깡 코드. 저기요, 저 꾸깡 코드. 오리 뭐야, 이거 귀엽게 생겼잖아. 자, 오호. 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사이보그 필요하신 분 없으세요? Bro. 내 형제요. 레벨 75. 오케이, 오케이. 자, 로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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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심히 게임하라고. 자, 자. 어우, 너 무슨 일이야? 너 왜 액자에 머리가 박힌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자, 뽑기나 한번 해볼까요? 자, 심심하니까 뽑기 한번. 자, 가자. 딱 시크릿 뜨는 거지. 아, 안 뜨네. 자, 안 뜹니다. 안 떠. 띵띠디디디. 뚱이 너무 많다, 이제. 와우, 뚱이. 자, 자. 아니, 없어? Come on. 귀여워. 야, 이거 나루토 그거잖아요. 캐릭터. 나루토, 사스케? 자, 자, 아는 사람 없습니까, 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저 꾸깡인데요. 혹시 꾸깡 코드를 아시나요? 아시나요? 나 꾸깡이라고요. 꾸깡. 자, 한판 같이 하자. 아, 게임이나 같이 한 판 해야겠다. <laughs> 자, 좋아. 게임이나 한 판 같이 하기. 자, go go go. Go go. Go go go. 어디야? Go. 오케이. 자, 아, 이거 내가 5배 해줘야 되는데. 이게 5배, 그 리더 말고도 5배를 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오, 발렌타인. 오, 이 사람 발렌타인 뚱이를 샀네. 어허. 어허. 자, 이거 치우고 간다. 드림 패트릭의 힘을 보여주지.
따당 따다당 따다당. 오케이. 아, 잘 놀았다. 저 이만 갈게요. <laughs> 자, 이만. 지금 밤 11시 22분이거든요. 아, 없을까 했는데 진짜 없네요. 이게 낮보다는 제 영상 시청자분들이 낮이나 초저녁, 저녁 때 많으니까 이 밤이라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꾸깡인데요, 꾸깡. 이 싸움 났어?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똑같네. 이거 부계정이네. 부계정. 자, 치킨. 치킨이 떠오르는 닉네임이었어요. 치킨, 치킨. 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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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혹시 꾸깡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 꾸깡 코드, 네, 창시자입니다. 꾸깡 코드 창시자. 꾸깡 코드를 외치시면요, 사이보그 하나를 드려요. 야, 꾸깡 코드, 꾸깡 코드, 사이보그 나눔 꾸깡 코드. Hey man, 오, hey man, hey man. 야, 야. 뭐, 뽑기 한번 가자. 50개 가자. 심심할 땐 뽑기지. 야, 나와라. 갑자기 꼼핑 나온다. 아. 와, 이 껍질 이거 얼마나 힘들게 뽑았는데. 예, 안 나오네, 안 나와. 잠깐만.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뽑기 한 번 더. 아, 이거 뽑기. 아. 자, 뽑기에 지금 중독됐습니다. 아, 잠깐만. 뭐가 또 꽉 찬 거야? 아, 이거 안 되겠구만. 다 팔아. 잘 가. 미안하다, 내 친구들. 잘 가라. 팔 게 없는데? 원장홍수 팔자. 미안해. 자, 이제 원장홍수도 자동으로 팔아야겠다. 미안해, 원장홍수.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선 뽑. 자. 어? 아, 지금 아직도 꽉 찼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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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뽑아. 자, 나와라. 아, 바다꿈 나와라. 바다꿈. 아, 역시 안 나오는구만. 역시 안 나와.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오케이, 내가 5배 켜줄게.
같이. <laughs> 저기, Hey man, hey man, hey man. 나 꾸깡이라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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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꾸깡 파워, 꾸깡 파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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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근데 거래 서브 한번 가볼까요? 자, 거래 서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거래서. 자, 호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바퀴, 한 바퀴 돌자. 꾸깡 파워 한 바퀴 돌자. 자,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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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제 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야, 야, 다들 허공을 보고 뭐하고 계세요? 예? 자, 다들 뭐하고 계시나요? 저기요, 저기요. 어? 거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5배 주신다고요? 오케이. 5배? 오케이. 사이보그 let's go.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게임 스피드 5배. 오케이, thank you. 안 돼! 안 돼! 안 돼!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 저기요. Hey man. Hey man, 다들 바쁘세요? 다들 바쁘시냐고요? 헤이. 오, 사이보그 21. 21? 오케이. 킥스터. 물고기. 해골. 나도 빼. <laughs> 안 돼. 안 돼. 아, 여기 채팅창이 너무 정신없어서. 자, 제가 놓칠 수 있어서. 아, 오케이. 나가자. 빨리 나가고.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왠지 여기 느낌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왠지 느낌 좋아. Come on, come on. 이 꾸깡이 왔습니다. 꾸깡이 왔는데요. 예? 저기요. 저기요. 꾸깡이 왔어요. 꾸깡이, 꾸깡이 파워. 아, 그리고 또 패치가 될 겁니다. 업데이트 될 텐데 여기 새로운 이제 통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인가? 어느 쪽에? 제가 영상을 봤거든요. 어허.
자, 저기요, 혹시 저를 아시나요? 뭐야, 이거 엄청난데? 4259요 레벨? 와, 4259? 아니, 저 정도 레벨이 되고 하면은 진짜 이거 유닛도 엄청 많을 거고 할 수 있는 콘텐츠가 없을 것 같은데 말이죠. 재밌는 게. 야, 이제 거래밖에 할 게 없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저기요, 저를 아시는 분 없으세요? 꾸깡 코드를 외쳐주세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